모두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0년간 검경 수사 과정에서 자살한 분이 최소 241명입니다. 검찰 수사 과정에서 목숨을 끊은 분은 163명으로 경찰 수사 과정에서 자살한 76명보다 2배 이상입니다. 검찰은 2,300여 명의 검사와 약 6천여 명의 검찰 수사관을 가진 조직입니다. 경찰의 수사 전종 인력은 16,000명 정도입니다. 경찰은 2배의 인원으로 전체 형사사건의 97%를 처리합니다. 검찰은 전체 형사사건의 3% 정도를 처리합니다. 그런데도 검찰 수사 과정에서 자살한 분이 2배 이상입니다. 검찰 수사가 얼마나 반인권적이고 위험하게 진행되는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대한민국 검찰은 수사 과정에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목숨을 끊었는데도 반성은커녕 눈치도 안 보는 괴물 집단입니다. 수사받던 피의자가 사망해도 해당 검사가 상응한 징계를 받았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감봉 몇 개월 같은 솜방망이 처벌은 그래도 양반입니다. 여론이 잠잠해지면 심지어 승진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론이 들끓는 경우 감찰 중 사임하고 변호사 개업 혹은 취업이 자연스러운 수순입니다. 검찰은 이렇게 제 식구 감싸기를 통해 피해자 가족을 또 한 번 죽입니다. 수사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추가적인 혐의가 발견될까 싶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한다. 후보 시절 윤 대통령의 망언입니다. 수사를 열심히 하다 보니 피의자가 자살한다는 그런 오만하고 무책임하고 비상식적인 사고방식이 특수부 공안부 검사의 종특이 아니길 바랍니다. 수사과정 자살 현황 전수조사를 통해 검찰 조직은 자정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사실이 또 한 번 확인됐습니다. 검찰 정권에서는 검찰 스스로 자정하겠다면서 요란을 떨던 평검사 회의조차도 없습니다. 묘소 동처가 따로 없습니다. 검찰권은 국민이 준 것입니다. 자정 능력 없는 검찰이 인권 침해를 일삼는 범죄 집단처럼 변질됐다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는 마땅히 검찰 권력을 해체하고 새롭게 편성, 즉 해편해야 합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는 것 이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형사사법 체계를 수사, 기소, 재판의 3단계로 분할하고 상호 견제하도록 만들어서 인권과 헌법이 지켜지도록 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21대 국회에서 실패했던 검찰개혁의 완수를 위해 당론으로 수사기소 분리의 검찰개혁 3법을 발의할 것입니다.